갑자기 취임식 취소하고 부장판사 회의라니요. 어이가 없습니다. 판사들 군기 잡겠다고 출근 첫날부터 빠따든 겁니다. 조치를 취하셔야 합니다.
말 조심해.
사법부 꼴이 말이 아닙니다. 대법원장은 제주에서 올라오고 중앙지법 법원장이 충남에서 올라오다니요. 이건 뭐 양판들의 민란도 아니고.
어디 성공한 민란이 있던가?
반갑습니다. 백이석입니다. 지금의 서울중앙지법은 법원장 취임이나 축하할 만큼 건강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취임식 취소했습니다. 사법권은 국민을 위한 겁니다. 그러기에 법원의 판결이 특권과 권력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법원장님, 지금 그 말씀은 마치 저희 판사들이 특권이나 권력을 누리고 있다는 의미로 들립니다.
아닙니까? 네? 아닙니까?
예의를, 다들 예의를 지키시죠. 법원장님이 취임사 대신 하시는 구원입니다.
오늘부터 서울중앙지법에 전관예우는 없습니다. 만일 그런 일이 발생한다면 전관 비리나 전관 특혜로 간주하겠습니다.
영전을 축하드립니다.